우선은 종교적인 의식을 하고 점을 봐줄게요.
네.
너 구호보소사. 근데 우리 아빠야를 점을 보니까 선녀씨가 먼저 들어와.
제가요?
아니, 그러니까 본인이 선녀라는 게 아니라 내가 모시는 신 중에 선녀신이 있잖아.
네. 네네.
애기신.
네.
애기신들이 와서 어떻게 보면은 무당한테 점도 안 보고 남말도 안 들을 사람이야. 아빠야는. 본인은 본인 고집대로 살아야 되고 본인이 확고하게, 그러니까 내 성격, 내 쪼가 조금 또렷해야 되는 남자다.
네.
그래서 의심도 있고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살아야 된다라는 사주팔자야. 본인 고집도 세고 내가 그러니까 두들겨보고 살아야 된다고.
고집이 세단 얘기네요. 네.
맞나 틀리나 아니나 기다 뭐다. 그리고 일확천금을 바라면 안 돼.
일확천금이요?
본인은 절대로 남한테 돈 빌려주지 마시고 남이랑 돈 거래하지 마세요.
네.
본인은 단돈 10만 원이라도 주고 빌려주고 못 받는 형국이야.
아,
회수가 안 돼.
네네.
본인 손을 떠나면 돈이 회수가 안 돼. 그래서 금전으로다가 본인이 낭패를 보고 손재를 많이 볼 운세를 가졌어. 본인이 근데 40대에 접어들어 41, 42, 43.
네.
그러니까 어쨌든 40이 되고 나서부터 본인이 많이 사나운 형국. 금전으로.
아, 금전으로요?
돈으로 많이 사나우셔. 그리고 결혼은
아직 안 했어요.
왜?
그냥 뭐 살다 보니까 그렇게 됐네요.
이제 조금 빨리빨리 좀 서둘러.
근데 지금 여자친구가 있긴 하거든요.
서둘러. 여자친구는 몇 살? 근데 왜 결혼을 안 해?
아직 제가 사정이 여의치가 않아서. 네.
그래도 얼렁얼렁 좀 서두르고 움직여서 동거라도 하라는 운이고, 본인 내가 같이 붙어서 뭔가 다시 좀 일으켜보라라는 운세예요.
네. 네.
그리고 우선은 본인이 지금 홍수가 났다.
네.
본인이 홍수가 났다라는 표현이 뭐냐면 본인이 물난리가 좀 났어.
그게 어떤 의미죠?
그러니까 물난리가 났다라는 건 금전의 바람이 났다.
음,
본인이 돈으로다가 윗돌 빼서 아랫돌 고이고 아랫돌 빼서 윗돌 고이고 본인이 지금 금전으로다가 풍파수를 많이 겪어야 돼.
네.
재수가 없으려니까 본인이 보이스피싱이라도 당한다고.
아,
본인이 무언가가 누구한테 돈을 빌려줬어, 뭐를 했어. 본인이 지금 금전에 큰 바람이 들어와 있어.
제가 직장 생활을 진짜 열심히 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 수중에는 돈도 없고 모은 돈이 없고 제가 뭐 남들보다 뭐 그렇게 잘 살고 싶은 생각도 없는데 그냥 조금 평범하게 평범보다 조금 그 이상으로 살고 싶어서 조금 돈이 모인다 싶으면은 이제 주식이나 이런 걸로 제가 공부를 열심히 했거든요, 나름. 그래도 한 4, 5년 했어요, 공부를. 그냥 무지성으로 한 것도 아니고 공부를 해가면서 했는데 그것도 잘 안 되더라고요.
아유, 하지마 이제.
그쪽은 아닌가요?
지금 돈이 그러면 주식에다가 좀 넣었어?
아니요, 없죠.
왜 없어?
다 날려 없어요.
아유, 이제 하지마. 본인은 꽁돈이 있는 사주가 아니야.
그래요.
노력한 만큼 버는 사주야.
그 직장 생활하면서 나름 잘 벌긴 했거든요.
네.
그래,
무슨 일 하셨는데요?
저 회사에서 그 중장비 운전했거든요.
네.
포크레인. 남들 그냥 어느 정도 평균 이상 쪽으로는 벌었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근데 이게 금전이 안 모이니까 그게 좀 답답한 거죠.
근데 좀 뭐랄까, 이번부터 좀 올라가셔야 되고, 지금부터 본인이 이렇게 좀 다시 체계 좀 잡아서 올라가라는 수예요.
네.
하라는 수.
그럼 직업을 다시 그쪽으로 가져야 될까요?
네. 그거 아니면 정비소가 계속 보여요.
정비요?
네.
제가 그 중장비 운전하면서 정비도 같이 막 하고 했거든요.
뭐 기계 고치고 뭐. 오, 그러니까 다시 그쪽으로 가셔야 돼. 본인은 망치, 펜치 이런 거를 들고 살아야 돼.
근데 제가 그 일 하면서 손에 기름때 묻히는 걸 되게 싫어했어서
아유, 돈이 된다면은 사람 죽이는 거 빼고 뭐든지 해야지. 무슨 그러면서 돈을 바라고 무슨 뭐를 바래.
안 그래도 지금 그 포크레인 말고 다른 중장비를 지금 하려고 자격증 준비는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갖고 그쪽으로 직업도 알아보려고는 하고 있는데 진짜 그쪽으로 가는 게 맞는 건지.
올해 11월이 되셔야 돼요.
11월이요?
네. 음력 11월이 되시면 큰 좋은 기회가 찾아오고 운이 찾아와요.
네, 네,
럭.
네.
운이 찾아와서 11월부터는 돈을 버실 수 있는 운이야.
그럼 저는 계속 그냥 직장 생활만 해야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정작으로 내 거 차리려면 40대 후반은 가야 돼요.
40대.
47, 48, 49살에.
근데 제가 지금 하고 싶은 게 공부를 더 해서 이게 투자 쪽으로
하지마. 안 돼.
그쪽으로는 아예
응, 안 돼. 일확천금이 없어. 그래서 자기는 비트코인, 주식, 펀드 이런 거 하면 안 돼.
저도 일확천금은 안 바라거든요. 그냥
근데 그런데 그걸 왜 해? 어쨌든 단돈 100원이라도 이자 벌고 뭐라도 하자 그래서 본인이 해놓고 지금 이렇게 이 모양 이 꼴 된 거 아니야.
근데 어차피 제가 만약에 목돈을 모아서 은행에다 예금을 한다고 해도 거기서도 이자로 이렇게 불려서 먹는 건데 주식 투자를 하면은 그래도 그거보다는 나으니까.
그러니까 어찌됐든 그게 일확천금이지 뭐야. 은행에 안전빵으로 하는 것보다 주식해서 그래도 100원 이자 받을 거 1000원 받으려고 한 건데 그 지금 손해가 나가지고 본인이 지금 홍수가 났다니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본인이 40살에 접어들어 지금 재수가 없으니까 다 지금 우르르 꽝꽝이야. 매 맞는 것 마냥.
그럼 이게 언제쯤 풀릴까요?
그러니까 뭐라 그래. 11월 동지달부터 풀려.
네,
동지가 돼야 되고 본인의 이 엄마 쪽, 엄마 살아계세요?
네.
정신에 최신에 뭐 젊어서 죽은 여자 없어?
젊어서요? 네.
네.
없는데.
본인의 젊어서 간 여자가 있어야 되는 수야.
음,
어? 그래서 본인 누나든지 본인이 누나가 있든지 아니면 본인의 이모인지 고모인지 누군지 할머니들은 아닌 것 같고 젊어서 죽은 여자 영혼을 잘 풀어줘야 된다.
네. 근데 이모가 돌아가시긴 했는데 젊은 나이는 아니셔.
환갑이 지났어?
지금 엄마보다는 어리시니까
환갑 전에 간 거 아니야?
거의 그때쯤 될 것 같아요.
그지?
네.
그러니까 그게 젊은 거야. 환갑을 남기지 않으면. 젊어서야 40, 50살이든 3, 4, 50 안짝에 돌아가신 또 젊은 여자가 있어. 그리고 본인네는 최신에도 최신에 그리고 개 먹으면 안 돼. 멍멍이.
식용으로 먹으면 안 돼요.
네.
안 먹죠.
네. 개고기 드시면 안 돼.
지금 강아지를 키우고 있는데.
그러니까 개고기 잡수면 안 되고 최신의 정신의 제사는 드려?
저희 그 친가 쪽으로는 제사 지내는데 외가 쪽으로는 안 지내거든요.
이 정신애가 많이 빌었어야 되는 집인데 물 떠놓고 빌든 예수님한테 빌든 정신애가 공 많이 들였어야 되는 집이야.
음.
그러니까 우선은 본인이 좋은 직장이든 뭐든 간에 나오려면은 올 동지 11월 요때부터 잘 되는 수다.
네. 그러면 그 전에 만약에 제가 직장을 들어가게 되면은 그 다음에 또 다른 직장을 더 좋은 직장을 찾아야 되는 건가요?
찾게 되는 게 아니라 그 운이 와서 또 옮기게 돼요.
아, 저절로요?
네.
저절로 수절로 본인이 좋은 운기가 와서 이동하게 된다.
그럼 그게 제가 그 말씀하신 것처럼 그 장비나 이쪽으로 택해야 되는 거죠?
네. 그쪽이 본인한테 잘 맞아요.
네, 잘 맞기는 한데. 어려운데. 이제 이 여자친구하고 사귄 지도 오래되고 했는데 지금 결혼은 생각은 하고 있는데 지금 상황이 안 맞아서 이 친구하고 잘 맞는 건지 저하고 잘 맞아요?
잘 맞아. 놓치지 말아라.
그래요?
이 여자 놓치지 말아라. 본인 애라도 하나 낳아줄 여자고 본인을 그래도 나이 먹어서 본인 빨래해주고 밥해줄 여자다. 놓치지 말아라.
음,
이 운이야. 그리고 이 사람은 간호사든 뭐든 간에 좀 착한 좋은 사람이야. 이 여자가.
네. 착하긴 한데 지금 여자친구도 지금 직업을 뚜렷하게 갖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
이 사람은 남 도와주고 살면 좋은 사주예요.
아, 그래요?
인간 상대를 하고 뭐 요양보호사가 됐든 간호조무사가 됐든 음식 장사가 됐든 뭐가 됐든 누구를 이렇게 도와주는 직업?
뭐 간호사나 이런 쪽,
풀어? 네. 풀어 먹여라, 도와줘라. 그러니까 먹이고 입히고 사람 관련된 일을 하면 좋아.
아, 사람 관련.
네. 그러니까 사람 관련된 게, 그럼 다 사람 관련된, 본인이 지금 중장비하는 게 어떻게 사람 관련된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 관련된 건 뭐 보험을 한다든, 누구를 가르쳐 준다든, 누구를 풀어 먹인다든, 요런 쪽의 직업.
네. 근데 낯을 좀 많이 가려서 사람 많이 만나는 걸 안 좋아해요.
그럼 무슨 일하고 살았어?
그냥 직장 생활이죠.
무슨 직장?
회사 공장 좀 다니고.
자기 일하고 살면 좋아. 자기 일에서 사람들 상대하고 살면 좋아.
아, 그래요?
그러면 팔자도 액땜을 하고 돈도 벌고 이렇게 사는 운이야.
저한테는 그럼 금전운이나 이런 건 없는 건가요?
동지달부터.
그러니까 그냥 평범하게 그냥 직장 생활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다른 뭐 횡재수나 이런 것도 없는 건가요?
그러니까 횡재수라 그러면은 우리가 일확천금이든지 뭐든지 감나무 감 떨어지듯이 뭔가 좋은 그런 돈을 얻는 게 금전수 횡재수라 그러는데 그 운은 45이 돼야 돼.
아, 45이 넘어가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네. 그 시기가 맞물려 돈을 갑자기 잘 벌고 큰 돈이 목돈이 보여. 근데 지금은 우선은 직장부터 안정된 우선 직장이라도 하나 딱 선택하셔서 본인이 무언가 또렷하게 움직여야 되는 수야. 지금까지는 놀고 있구나, 먹고 있구나, 쓰고 있구나라는 운이야.
그러면은 제가 직업을 올해 말쯤이나 좀 가져도 될까요?
네, 그러니까 올해 말이지. 동지달이면 추울 때야.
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급하게 직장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조금 괜찮은 직장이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러셔도 돼요. 근데 여유가 있어요, 그렇게?
아니, 없어요.
그럼 뭐 먹고 살려고 뭐 말에 이르런데.
혹시나 그렇게 되면은 뭐 기본적인 생활 될 정도로 뭐 아르바이트를 하든지, 예, 그렇게 해도 되지 않을까요?
알바 좀 해, 그러면 얼른.
예.
뭐 좀 움직여봐요.
집 밖으로 이렇게 돌아다녀야 되는 건가요?
네. 집에만 있을 사람이 아니야. 본인은. 집안에서만 있을 강한 개띠잖아.
네.
집에만 있을 개가 아니야.
아,
밖을 돌아다녀서 여기저기 운기 나쁜 운을 액땜을 하고 누르고 살아야 될 남자야.
자꾸 돌아다녀야 되는 거네요.
네.
근데 저는 집이 편하고 <laughs> 잘 안 나가는 성격이라.
누구든지 집이 편해. 근데 본인의 운세를 보면 나가라 그래서 맨날 나가서 질질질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답답하고 우울할 적에 본인이 멀리서 여기까지 오셨잖아.
네.
이게 액땜이야.
아,
나의 나쁜 기운을 본인이 서울 살면 강원도 갔다가 버리고 오고, 전라도 살면 여기 왔다가 버리고 가는 운이라고.
네. 아,
경기도에다가 본인이 이렇게 크게 크게 돌아다니는 게 운을 좋게 만들어주는 방법 중에 하나다.
그러면 직업도 이렇게 돌아다니는 직업을, 아, 그것도 괜찮나요?
좋죠. 네. 그 중장비 한다며, 포크레인 했다며, 뭐.
근데 그것도 회사 안에서만 하는 거라,
아, 공사 현장 안에서만 했던 거야?
네, 그 현장 안에서만 계속 거기서만 다른 데 안 움직이고,
아유, 그런 거보다는 본인 포크레인 가지고 뭐 예를 들어 어디 공사, 예를 들어 A 공사다 그러면 A 지역 가서 하고 B 공사다 하면 B 가서 하고, 이게 좋아.
네. 아, 그래요?
움직이고 다니는 게.
아, 계속 움직여야 되는.
예. 한 군데 처박혀서 A 공사다 해서 이 현장에만 있을 게 아니라 B 공사도 좀 하고 C 공사도 하고 이렇게.
네. 아, 아, 어렵네.
어려워?
네. 어렵죠. <laughs>
동지부터는 어쨌든 잘 풀리는 운세니까 자존감 좀 세워요.
네.
알겠습니다.
사람이 힘들 때 있고 좋을 때 있지만 본인도 어쨌든 100원이라도 더 돈 벌자고 내가 이렇게 하다가 이런 일이 있는 거야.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누굴 탓해? 큰 돈 넣었어?
큰 돈은 아니고 계속 그냥 꾸준히 조금씩 넣다 보니까.
그래서 큰 돈이 됐어?
네.
얼마야? 몇 억 돼? 1억, 1억, 1억 돼?
지금까지 다 합치면은 그래도 한 1억, 네, 정도 되지 않을까.
하지마.
근데 자꾸 그쪽으로 이게 마음이 가니까
하지마, 이제. 그만해.
아예 아닌 건가요?
그 돈으로 5,000원씩 로또나 사.
아니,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해서.
아, 없어.
아예 없어요? 그럼 공부를 해도 전혀 소용이 없나요?
하지 마요. 공부해서 될 것 같으면은 자기야 나도 그거 공부하겠다. 응? 그게 운빨이라는 게 맞아야 되는데 우리 사례자님이 하나 하려고 그러면 그게 나만 꼭 떨어지고 나만 될 것 같은데 안 되고 이런 운이 많어.
네,
그러니 얼른 이 기주 여자랑 얼렁해서 결혼이나 해서 애기나 낳고 동거는 안 하고 지금 따로따로 사세요?
네, 네네. 따로
동거라도 우선 하세요.
동거라도요?
예. 그래서 큰 돈 만지고 크게 일어나는 수가 들었으니까.
그럼 여자친구하고 합치게 되면은 서로한테 운이 더
어유, 그럼 엄청 좋아. 근데 올해 11월을 넘기고 합치세요. 합치려면.
시비를 넘기고.
네.
근데 저희가 지금 나이가 적은 나이가 아니어서 아이 갖기가 조금 서로 생각이 네, 안 갖는 쪽으로는 하고 있는데
안 돼.
있어요?
본인 닮은 딸이든 아들이든 이쁜 애 있어.
아, 그래요?
그럼. 본인도 이제 애만 낳아봐. 아주 물고 빨고 누가 만지지도 못하게 할 남자야. 무슨 애를 안 낳아. 자식궁이 없지 않아야 되는데 자식궁이 있어.
아, 그래요?
네.
한 명인가요?
둘.
둘이요?
네. 또 궁금하신 거.
저희 어머니는 좀 연세가 그래도 있으신데 지금 66, 다섯 정도 되시는데 건강이 좀 앞으로 어떨지.
나쁜 운은 아니라고 나와요. 몇 년생이에요?
59년생이요.
나쁘지 않아요. 근데 올해 관절 어찌됐든 24년도는 뼈 조심시키세요.
네. 네.
뼈.
뼈요.
뭐 고관절, 대퇴부라 그러나 고관절이나 그쪽.
네. 아, 그것만 조심하면
네. 나쁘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어쨌든 우리 사례자님은 11월이 기점이야.
11월이요.
한번 이거는 속는 셈 치고 들으러 왔잖아.
네.
무당이 앞날 얘기하지. 과거에 어땠다 저땠다 맞추면 뭐해. 그러니까 앞날에 11월만 한번 잘 생각해봐.
알겠습니다.
그때 가서 또 연락하고 또 올 거야.
네.
11월 달에 좋은 소식으로.
네, 저도 그랬으면 좋겠네요.
네, 잘 돼서 올 거야.
알겠습니다. 네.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들어가세요.